그림으로 시작해서 출산까지.
너무 그냥 그림에서 출산으로 갔는데 왜 이렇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우리가 다 거기서 거기니까 그림에서 출산으로 한 그 미스하고 또 출산의 얘기를 했지만 그러니까 거기서 거기라는 거지.
아, 너무 웃겨. 와.
그러니까 결국은 나의 특이점이라는 거죠. 결국은 중력은 나의 중력을 찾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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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성공도 나의 성공이야.
음, 맞아, 맞아요.
나의 성공. 또 돈을 많이 벌어야 성공도 아닌 거고 돈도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버는 거고 그런 거지.
음.
그러니까 내가 내 스스로 날 성공했어라고 말하는 게 진짜 성공인 거죠.
아, 이 똑바른 병, 이거를 딱 보니까 처음에 저를 처음에 만났을 때, 인스타 그 영상으로 만났을 때, 그 단어가 떠오른다고 했어요, 케이트님이.
음, 음, 음. 뭐가?
Decent,
Decent?
Decent. 그게 떠오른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 그러니까 내가 자기하고 일을 하지. decent하다고 사람이.
Decent.
진국, 진국하다고.
오, 음, 음.
진국이잖아. 너무 가끔씩 너무 진국이래가지고.
<laughs>
<laughs> 야, 사람이 어떻게 진국하고만 노냐. 가라도 있고, 씨, 좀 이렇게 뭐 덜 된 놈도 있고 다 그런 거지. 다 진국이야, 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음.
다 사골이야? 다. 어떤 건 샐러드도 있고, 씨, 어떤 거는 뭐 그냥 떡볶이도 있고 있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다 찐해. 다 그냥 20년 전통의 사골 우거지로 다 맞나? 그거 아니지. 아, 뭐 라면도 있고, 뭐 사발면도 있고 있는 거지, 사람이.
아, 진짜. 그렇죠.
그거 다 그거 있지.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진국이어야 돼. 씨. 진국 아닌 건 다 치워내, 씨. 저 싸가지 없는 것들, 저 사기꾼들은 다 쳐버려.
아, 적절한 비유.
음. 야, 어떻게 다 진국이냐.
아, 재밌어.
사골탕 이제 3일만 먹어봐. 구역질 나, 씨.
맞아요. 맞아요.
갑자기 진한 거 매운 거 먹고 싶지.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사람이 다 조화가 이렇게 있는 거죠.
음.
아, 나 또 고상하게 끝내려고 했지만 나는 그 고상하고는 <laughs> 이게 나의 고상이야.
아, 이, 이 케이트님은 이게 제가 지금 현재는 되게 엄청 안개가 많이 껴있고 모르겠는 저 안드로메다로 가 있던 거를 이렇게 눈앞으로 갖다 놔주고 이렇게 안개를 걷히게 해주는 그런 역할 같아요.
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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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난 내가 뭘 하는지도 몰랐는데 사람들이 다 그렇대.
어.
나는 뭘 내가, <laughs> 내가, 나도 나를 몰라서 맨날 바꾸고, 어우, 씨, 나 이런 거 있었네. 막 이러고 있는데.
음, 음.
그러니까는 우리는 서로 이렇게 의존하는 거지. 건강한 의존성을 키워나가는 거지. 내가 제리가 없이는 또 안 되잖아. 알잖아. 나 또 어떤 사람인 거. 뭐 이게 소프트웨어. 내가 뭘 하는지도 모르고, 내가 뭘 눌렀는지도 모르고.
그런데 케이트님 나이에
<laughs> 서로 서로 필요하지.